머리 묶었어? 잘도 묶으네.
이렇게.
응, 자, 시작해볼까?
먼저
뭐 하는 거예요, 오늘?
진짬뽕 만들기.
잠깐만요. 스탑. 뭐 할 거예요? 아니, 커피 아니야.
묻었어.
커피 아니야.
묻었어.
괜찮아, 어차피 요리할 거니까.
씻어, 닦을래.
어? 다 하고 닦어.
닦을래.
닦아야 돼? 어, 깔끔해. 됐어. 자, 앞치마에 닦아.
응.
그렇지. 자, 뭐 만들어요, 오늘?
젖어도 돼. 진짬뽕.
진짬뽕으로 뭐요? 매운데, 이거?
안 매워.
뭐 끓일 거예요? 어머, 우유가 있어요? 진짬뽕?
응.
까르보나라?
네.
그거?
응.
알았어.
사백 밀리리터.
우유 사백 밀리리터 두 개 끓일 거죠?
밀리리터. 네.
우유 사백 밀리리터 붓고.
우유를 먼저. 아빠, 불 켜줘.
아니, 아니, 좀 이따 한꺼번에 하자. 뜨거우면 라엘이 위험하니까.
응.
다 넣고. 우유 사백 밀리리터.
네. 그 다음은 물.
음, 물.
물 어디에 있나?
물, 아니, 여기 맞춰가지고 해야 되지, 입에.
여기 또 이백 밀리리터.
음. 옳지.
끝.
음.
그 다음 또 부어.
음. 부어.
이쪽에.
물 붓고.
넣고.
옳지. 불을 켤게요.
네.
엄마 켜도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우유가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?
응.
그럼 우리 조금 있다가 물 끓으면 올까요? 그럼 노래나 뭐 한 곡 부르든가 그럼. 기다리기, 가만히 기다려야 되나요? 알겠어요.
얼마나 잘 끓여지나 볼 거야, 젓가락.
응. 젓가락? 여기 있네.
미리 준비해.
응.
너무 크다.
너무 커, 커야 돼. 왜냐면 냄비는 뜨거우니까.
멀리 있어야 될 거야.
짬뽕, 진짬뽕 다 넣을 거예요, 수프?
음, 음, 이거는 다 넣고 하나는 반만.
그럴 거야? 알았어. 이따 봐.
그러면 자가 있어야 되네.
오케이. 자, 자로 반을 자를 거야? 아.
아니,
엄마가 좀 도와줄게.
자 두 개.
자 두 개나 있어야 돼?
응.
자 뭐하게?
나 저, 자 두 개 있다.
자 뭐하게?
음, 자를, 일단, 자를 이쪽 반에다 놓은 다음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것처럼 쭉 짜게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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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, 오케이. 어떡해! 우리가 넘쳤다, 그지? 빨리 집어넣어, 이제 면을. 으악! 안 쳐다보고 있으면 이렇게 되는구나. 면 집어넣어. 모질라진 않겠지?
가까이서 찍어.
집어넣어.
꿀로.
어, 집어넣어. 물도 끓는다. 빨리 집어넣어. 엄마, 무서우면. 자.
내가 할래.
면비에 손 안 닿아야 돼요. 응.
크림이 다 먹게.
어, 우유가 다 넘쳤어. 너 머리가 왜 그래, 근데 갑자기. 잠깐만, 요리할 때지. 이제 스프도 넣어야지.
이거.
어, 두 개 다 넣어.
아, 이거 먼저야.
어.
이거는 두 개 다 넣어도.
응.
간니, 간니, 닌니는 이걸 반만
응. 다 넣어, 다 넣어. 맛있게.
어, 넘쳐.
또 끓어, 또 끓어. 이게 왜 이렇게 끓어? 진정시켜야 돼. 물.
맞아.
됐어. 또.
나를 오랜만에 꾸며준다니.
응.
이래서 신이 났나봐.
자, 빨리 또 넣어. 빨간 소스.
하나는
어, 또, 또, 또. 어, 자꾸 끓어올른다. 불을 좀 줄여야 되나 봐. 수프 넣을 때. 응. 냄비 손 조심.
갈색 아니야?
됐어, 됐어. 그것도 남기고 이것도 좀 남기면 두 개 다는 아니잖아. 그지? 하나만 넣어도 되는 거지.
응.
하나 반.
어, 하나.
하나 반 정도?
자.
자. 자면 안 돼. 지금 빨리 넣어야 돼. 끓어 솟기 전에. 하나 반 정도? 어린이들이 먹을 거니까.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아, 엄마 생각에.
응, 이게 반이야, 엄마.
그지?
응.
색깔이 왠지 비슷한 것 같아. 자, 저서. 우와, 그럴듯한데 계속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지.
어. 응.
어떻게 할 때까지 끓이라 그랬지?
다시 틀어봐.
꾸덕꾸덕? 꾸덕꾸덕?
꼬질할 때까지.
꼬질꼬질 할 때까지?
잘한다, 요리. 응? 아이리는 요리사.
이거 어떡해. 아빠 설거지 했는데.
아빠가 깨끗하게 닦았는데 가서야지.
엄마 넘쳐.
또 닦아야지.
넘쳐.
또?
넘칠 것 같아.
아니야, 넘치기 전에 불을 확 줄이면 돼. 엄마 조금만 도와줄게. 우와, 대박. 뭔가? 뭔가 이거?
이거는 다 끓인 다음에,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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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끓인 다음에 그거 보여줘. 다시 못 봤어.
다 끓인 다음에, 이것도 혹시 그러는 거 아니겠지?
응. 한 개만? 어.
하나 반 넣고 하나 넣는 거.
접시를 줄게요. 여기에 담아서 먹어보아요. 냄새 어때?
냄새 좋아.
어때? 좋아, 좋아? 어, 기대된다. 꾸덕꾸덕. 우와, 파스타 같아. 자, 익었나 안 익었나? 그러면 하나를,
먹어볼까?
응. 엄마가 먹어볼게.
응.
음!
잘 익었어?
음!
익었어? 익었어?
뭐야 이거?
익었어?
아빠 좀 끓여달라 그러면 안 되는데. 음! 음! 쫄깃쫄깃해.
나 한번 먹어볼게.
그래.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긴 해. 음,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우와. 자, 먹어봐.
안 돼.
아이리 젓가락 줄까?
응.
자, 엄마가 먹여줘 볼게, 그럼. 오, 오, 오.
아.
안 뜨거워?
응.
어때? 어때?
맛있어.
<laughs> 맛있지? 아, 대박이다, 이거. <gasps> 이거 왠지 이모들한테 또 히트칠 것 같은데? 응? 대박. 이거는 달고나 커피만큼 훌륭한 레시피야.
이제 그만 끓여도 될 것 같은데.
들고 있어봐, 잠깐만, 아이라. 아니, 이거도 보이게. 잠깐 엄마 사진 좀 찍.
됐어. 우와, 진짬뽕으로. 대박. 다 된 거 같아.
어, 다 됐어.
다 됐어.
이제 볼까?
자, 불 끄고.
고.
잠깐만. 어, 안 돼. 라일이 손 치워. 헉, 우와. 여기도 그, 긁어줘, 이거를. 붙은 거죠. 우와.
음.
우와.
음.
우리는 어질르기 대장 주방. 헉, 대박.
어, 아빠 다 됐어.
대박. 자, 뜨거워요, 아기. 여기다가 덜어서 먹어요.
아, 나 젓가락 그냥.
젓가락 좀? 잠깐만. 일단 좀 덜어놔.
됐어.
식어야 되니까.
그만.
돌돌 말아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아, 엄마 그만.
응?
그 다음 젓가락.
응. 아빠.
김 좀. 음.
갑자기 에이에스엠알 먹방인데? 어때? 승현 먹어봐 한번. 아이리가 요리한 거야.
맛있어. 안 매워.
돌돌 말아서 먹어봐.
아, 뭐야? 파스타야.
응.
완전 파스타네.
맛을 표현해주세요.
네.
오빠, 어때?
아?
진짬뽕.
안 맵지?
대박이지 않아?
약간 매운맛에
엄마 한입 먹어볼게.
응?
조금 짠맛?
좀 짜지? 고추장 두 개 좀 많이 넣어서 그런 것 같아.
아, 아, 뭐니?
엄마, 엄마, 엄마.
아, 조금 더 매우면 좋을 텐데.
음! 아니야, 엄마 완전 맛있어. 음, 굿.